네, 안녕하십니까. FineVT의 오세진입니다. 저희는 이때까지 발표한 팀들하고 성격이 조금 틀립니다. 저희는 항공기 제작 업체이고요. 종합 체계 업체입니다. 그래서 아까 소개했던 그 발표 내용들이 잘 구현될 수 있는 device를 제공해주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들은 이제 UAV, 드론과 지상 GCS를 연결하는 통신망, AI, 그 다음에 에너지 파워 부분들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이를 종합적으로 클라우드에서 처리될 수 있는 기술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7km, MTOW 기준에서 7km에서 150km까지 7개 라인업에서 공급을 하고 있고요. EOIR 센서에서 mini SAR까지 초분광, 다분광까지 제공을 하는 게 특징입니다. 현재 국내에서 대규모 파일럿 사업들은 저희가 많이 담당을 했고요. 특히 아까 좀 전에 얘기하신 UTM이나 UAM의 표준 standard에 부합되는 기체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모든 제품을 운영을 할 때는 운영비나 관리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전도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실제로 도입하고 운영 비용이 비싸다면 유지를 할 수가 없겠죠. 이런 부분들을 효율적으로 제공하기 위해서 정비성 부분들을 모듈화해서 경제성을 확보하는 방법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부품들이 파손이 일어나면 파손 부위만 저희가 택배로 발송을 하고 메인 중앙 서비스 센터에서 인터넷으로 기체에 있는 calibration을 담당해서 짧은 시간 내에 현업에 복귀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payload들은 표준화 모듈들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특히 자동차에 사용되는 것처럼 CAN bus 표준 프로토콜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기체 제어부터 통신, 지상국에서 CNSI 시스템에서 정보를 수신하고 안전관리를 하는데 CAN bus 방식의 표준 프로토콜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자동차 사업, 그 다음에 기존의 산업에서 체계 통합이 쉽게 일어날 수 있는 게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기체 종류에 따라서 다양한 FC가 사용이 되고 있고요. 에너지원은 리튬 폴리머부터 수소, 그 다음에 가솔린 엔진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VTOL하고 multicopter를 같이 쓸 수밖에 없는 환경인 거는 이해를 하실 겁니다. 저희들이 아래쪽에 있는 payload들을 multicopter와 비행기에서 한 개 payload 모듈에서 sharing을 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현장에서 목적에 맞게 switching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multicopter는 정밀하고 자세한 분석을 하기 위해서 투입되는 장비고요. 비행기는 VTOL은 광역 지역에 신속하게 넓은 지역에 문제점을 파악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들은 UTM, UAM 표준 프로토콜을 지원하기 때문에 기존의 API 없이 바로 연동이 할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3D, 2D 안전관제 규정들을 국제 글로벌 standard 비행 규격에 맞춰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현재 개발되어 있는 장비들의 스펙들이고요. 수소 모델들은 두산에서 공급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보여드리는 이제 영상 분석 시스템들은 영상에 사용되는 정사 카메라, 그 다음에 다분광, 초분광 이런 것들을 5G를 통해서 신속하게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전달을 하고 클라우드 시스템에서 이를 빨리 가공을 해서 현장에게 피드백하는 것들이 특징이고요. 실제 공항이나 이런 시스템 인프라에서 적용돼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하단부에 있는 그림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통신사가 제공되는 상용망 통신에서 안정적으로 인증을 받고 운영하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저희들은 SK텔레콤, KT 이런 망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특히 UAM 부분들의 상공망 측정이나 infrastructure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은 SKT랑 협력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G랑 단순히 기체 조종, 영상 획득뿐만 아니라 기체의 안전, 그 다음에 1대 N의 다중 드론을 관제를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의 클라우드에서 3000대까지 원격 조작 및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이런 부분들은 차후 스테이션이나 여러 대의 드론을 운영할 때 관제 요원들을 현격하게 줄일 수 있고 중앙에서 CNSI를 통해서 기체 컨디션들을 바로 인지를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게 드론 택시죠. 드론 택시의 파인VT는 교통관리 부분에 R&D 실증 기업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부분의 스탠다드를 만들고 검증을 하고 안전성을 확보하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진행되는 거는 지상망에 있는 것들을 에어단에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최종단에는 인공위성, 저궤도 위성에서 위성 신호를 받아서 운영되는 6G 저궤도 위성까지 운영되는 그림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SKT랑 이런 부분을 협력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현재 이런 인프라 구축에 관련되어 있는 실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MWC에서 이런 기술들을 전시를 하고 증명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선 통신을 이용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뭐냐면 해킹이나 관제권을 뺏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정부에서는 KCMVP라는 보안 규격들을 사용하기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KCMVP가 다 좋은데 영상 전송할 때 bandwidth 폭이 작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양자 암호 기술을 적용, QKD를 적용하고 본딩 기술을 통해서 4K까지 영상 전송하는 규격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KCMVP를 하면 FHD로 돼 있어서 실제로 영상을 클라우드로 처리하는 데는 현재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직접 드론을 착륙시켜서 수동으로 다운로드해서 서버에 입력하는 불필요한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클라우드상에 구현을 했다는 것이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현재 이런 부분들을 운영을 할 때 다양한 운영 방법들을 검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실증 부분들은 정부에서 인증이나 상생협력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부분들은 필드에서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특히 여기에서 운영되는 장비들은 도심지나 인구 밀집 지역에서 많이 운영됩니다. 그래서 무선 신호가 interference 간섭이 많이 일어나서 추락이나 오작동으로 인해서 2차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운영하는 장비가 2차 사고를 내면 안 되겠죠. 이런 부분에 전자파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을 안전하게 운영하는 부분들을 검증을 하고 있고 표준을 하고 있습니다. 항공기 기준 운영에서 장비가 운영되다 보니까 안전하게 1대 N으로 운영할 수 있는 장점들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실제로 과기부에서 이런 부분들을 주도적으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교통관리할 때 지도 부분들 이슈들이 많은데 지도 부분을 업데이트를 할 때 실제적으로 LX공사에서 운영되는 지도는 저희 기체를 가지고 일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은 다양한 정사 장비, 라이다 장비들을 통해서 스탠다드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스탠다드화 되어 있는 부분에 다른 공공기관이 데이터를 연계해서 실제적인 퍼포먼스를 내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드론을 컨트롤하는 규격, 안전을 운영하는 규격, 그 다음에 데이터를 measuring하고 컨디션하는 클라우드 시스템, 그리고 통신 부분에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고산 지역부터 산림 지역, 그 다음에 특수 지역까지, 군까지 이런 부분들을 증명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해외에서 이런 부분들을 실제 검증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한체코간 키아스트 과제로 이런 부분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특히 저희 회사는 3단계 레벨의 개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드론만 개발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API, 제3에 있는 서드 파티 업체들이 사용이 가능하게 드론에 있는 최적화되어 있는 정보, 그 다음에 클라우드에 최적화되어 있는 정보, 그 다음에 통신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서드 파티들과 연동해서 개발해서 서포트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부분들을 쉽게 개발하기 위해서 SDK와 클라우드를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GCS 부분에 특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